오늘은 시편 119편 145절에서 152절 무엇 때문에 기도하는가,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 때문에 기도하는지, 우리 기도의 동기에 대해서 우리 자신에게 한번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목사님, 뭐 때문에 기도하긴요? 삶에 어려움이 있으니까 기도하죠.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틀린 말 아니죠? 맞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우리의 기도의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을 말씀을 통해서 좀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45절, 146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리이다. 여러분, 3단으로 진행되어지고 있는 거 느끼십니까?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역시 똑같죠? 무슨 말인가 하면 시편 기자는 삶의 전령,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히 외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다. 이 말은 벨렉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고 그 상태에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드라마 봤던 거, 야구 봤던 거, 놀러 갔던 거, 뭐 먹었던 거 <laughs> 막 짬뽕이 돼가지고 우리 이 마음이 이렇게 저렇게 막 나누어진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경우들이 많죠. 여기서 말하는 전심으로 기도했다는 것은 마음이 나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토해놓는 기도를 말해요. 당연히 이 부르짖음은 감정적 간구가 아닙니다.
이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는 궁극적인 이유가 뭐냐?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그 갈망에서 비롯된 기도입니다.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리라. 하나님 나에게 응답을 하시면 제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리라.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해 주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라. 하나님, 제게 제 기도를 응답해 주시면 그 응답된 삶의 내용을 붙잡고 더욱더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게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며 기도의 동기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무슨 동기와 목적으로 기도하고 있는지는 몰라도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응답 이후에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주의 율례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라는 이 간절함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지, 우리 기도에 이 진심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 145절, 165절에 이 기도의 공식, 패턴이 뭡니까? 기도합니다. 그리고 응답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 구조로 145절과 146절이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 이 패턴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그 기도의 목적과 이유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 이 열망에서 시작되어지는 기도가 능력의 기도고 여러분 삶에 능력이 임하고 구원이 임하는 결정적인 기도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참된 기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열망에서 시작되어지고 그 기도는 단순히 뭐 우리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게 해달라, 위기에서 우리를 건져달라, 이런 정도가 아니라 말씀을 살아내는 능력과 구원을 위한 통로로서의 기도. 여러분, 이게 정말로 기도와 관련해서 너무나 중요한 우리의 기도의 목적과 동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아주 인상적인 기도의 패턴과 중요한 공식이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147절, 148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오사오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 눈이 야경을 깨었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전 그 145, 146절에서 시인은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했지만 그 기도는 단회적인 것이 아니라 삶 전체로 확장되어지고 있죠. 이제 시인은 하루의 시작과 끝이 말씀을 향해 조율되어진 삶을 고백합니다. 하루의 시작과 그 하루의 끝이 하나님 말씀으로 조율된 삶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새벽이 오기 전 아직 어두움이 다 가시지 않은 시간, 그는 또다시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말씀을 바라기 때문이에요. 주의 말씀을 바라사오며, 히브리어로 이할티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순하게 뭐뭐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깊은 신뢰에 기반한 기다림을 말해요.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아직 어두움이 가시지도 않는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바라고 하나님 앞에 기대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것에 상응하는 은혜를 내 삶 가운데 허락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 안에는 뭐가 깔려 있는가 하면 하나님 말씀이 내 기도의 응답보다 앞서고 말씀을 사모함이 구원의 토대가 될 것이라는 것을 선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응답이 중요해요. 그러나 그 응답보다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을 사모함이 우리의 구원의 토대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밤이 되어서도 시인은 고요한 밤중에 깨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합니다.
묵상의 히브리어 동사가 시하흐라고 하는 동사인데 속삭이며 되뇌이고 깊은 내면적 묵상을 뜻합니다. 한마디로 시인의 기도는 하루 중 특정한 시간에만 드리는 종교적 행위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의 삶 전체 새벽부터 밤까지 말씀이 중심이 되어져 있는 전인격적인 예배, 이것이 이 사람이, 이 시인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기도이며 곧 살아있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우리 낮은담교회 모든 가족 여러분, 새벽부터 밤까지 말씀이 항상 우리 삶의 중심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 에드먼드 클라운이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는데, 이 클라우니가 아주 설교자들과 관련해 가지고 아주 인상적인 말을 했었어요. 그게 뭔가 하면, 제가 이제 강단에 서서 하나님 말씀을 강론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잖아요. 당연히 설교자의 자의식은 어떤 게 있는가 하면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 라고 하는 자의식이 있어요. 근데 이 에드먼드 클라우니가 어떤 말을 하는가 하면, 설교자는 그 강단에 섰을 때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설교하는 시간 내내 하나님 말씀이 설교자를 붙잡아 하나님 이야기하고자 하시는 그 지점으로, 그 내용으로 끌고 다닌다. 설교자를 끌고 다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 그만큼 하나님 말씀에 매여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여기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 이 아침부터 밤까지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말씀이 여러분들을 끌고 다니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진짜 하나님 말씀에 매여 있는, 살아있는 신앙입니다. 참 신학자들 표현 보면 참 아름다워요. 그죠? 너무 공감이 가지 않습니까? 내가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설교자를 붙잡고 이리저리 끌고 다닌다. 참 기가 막힌 표현이에요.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들을 끌고 다닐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149절 150절에 보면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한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멀어졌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시인은 점점 이렇게 긴박해지는 외부 상황과 내면의 자신의 어떤 신앙 고백을 병렬적으로 지금 좀 드러내고 있죠. 먼저 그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기반하여 자신의 음성을 들으시길 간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기도를 얼마나 했다, 얼마나 간절하게 했다, 여러 번 했다, 많이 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방점은 거기에 있지 않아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온 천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응답 안 하시면 안 하는 거죠. 우리 같은 피조물의 목소리를 하나님 아버지가 들어주셔야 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시면 되지요. 그런데 먼지와 같고 안개와 같은 당신의 피조물인 우리의 신음과 한숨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당연히 강조되어져야 될 것은 나의 기도의 간절함, 내가 기도를 많이 했다, 새벽 기도를 했다, 밤새워 기도했다, 이 간절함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 많으심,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분의 성품, 너그러우심 때문에 우리 삶에 기도의 응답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들은 한시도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동시에 이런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 삶 가운데 있으면서 악인들의 위협이 시인을 향하여 찾아오죠. 그죠? 그런데 이들의 특징이 뭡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토라, 하나님의 율법, 말씀에서 멀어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생명과 뜻에서 단절되어졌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악인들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과는 아무 상관도 없이 살아가는 이런 악인들이 가까이 와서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시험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진 자들이기에 나는 전혀 두렵지 않다라고 하는 인식을 시편 기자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품에 이미 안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가장 큰 불행이 뭘까요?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죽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 최악이 죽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살잖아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안에서 이미 우리에게 확정되어진 우리의 운명이잖아요. 그러면 악인들이 우리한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별거 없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살 때 여러분의 그 모든 것들을 쥐고 흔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너무 쫄거나 겁먹지 마십시오. 그냥 웃으면서 넉넉하게 대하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기도의 응답은 그런 악한 인간들이 우리 삶에서 떨어져 나가거나 사라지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에요. 이 시인 한번 보세요. 말씀 안에서 살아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멀어졌나이다. 하나님, 그들을 심판해 주십시오. 그들을 꺾어 주십시오. 이런 기도도 가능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을 따라 나를 살리신 것처럼 그들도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들을 주의 말씀으로 살려 주옵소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그들에게도 똑같이 허락해 주옵소서. 이런 따뜻한 간구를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향하여 미운 감정, 밀어내고 싶은 마음들이 자리 잡고 있다라면 이미 그 사람을 여러분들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쫄거나 겁먹지 말고 하나님 앞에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맛보고 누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평강과 기쁨, 하나님 말씀에 이끌려 사는 그 삶의 영광을 그들도 알 수 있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151절 152절에서 여호와여 주는 가까이 계시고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옛부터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줄을 알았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150절에서 악한 자들이 가까이 왔다고 했지만 시인은 더 깊은 사실을 선포합니다. 주는 가까이 계시고. 여러분, 그러니까 악인들이 내 곁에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곁에 더 가까이 계십니다. 이걸 지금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현하자면 이렇습니다. 악인이 우리 곁에 와서 우리를 괴롭히려고 가까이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더 가까이 와 있다. 이걸 어떻게 표현하자면 하나님은 우리와 임재하고 계시다. 하나님은 우리와 임재하고 계시고 이 일은 지속적이고 영원합니다. 이 진리는 성경에서 신실함, 견고함, 하나님의 약속의 확실성을 다 표현하는 말들이에요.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할 때에 이 진리는 신실함, 견고함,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히 성취되어진다라고 하는 내용이 다 포함되어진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시인은 자신의 경험이나 감정이 아닌 하나님 말씀, 그 말씀의 본질에 근거하여 옛날에서부터 지금까지 나는 확신해 왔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여, 주는 가까이 계시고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악인들이 곁에 와서 나를 괴롭힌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가운데 임재해 계시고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는 고백이에요. 이 사실을 나는 옛날부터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줄을 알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기도는 위기 상황에서 우리를 건져주기도 하지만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확신으로 마무리되어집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기도하다 보면 처음에 기도하러 들어갈 때는 울고 가슴 아파하고 염려하고 걱정되어서 하나님 아버지를 불렀는데 기도하다 보면 우리 마음 가운데 점점 하나님 확신 주시는 거예요. 네가 지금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 것이 너의 삶이나 너의 궁극적인 운명을 흔들 수 없다. 너의 주변에 지금 너를 괴롭히고 있는 그 어떤 사람도 너의 운명과 너의 삶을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확신이 딱 자리 잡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 우리를 찾아오는 삶의 현실이 끊임없이 우리 눈앞에 보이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 주신 평강이 흔들리고 우리가 보는 것들에 의해서 우리의 심령과 마음이 좌지우지 됩니다. 걸어가는 길이 갈지자 행보가 되어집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말씀의 약속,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심령에 아, 하나님 나를 붙잡고 계시는구나. 나를 인도하고 계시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는구나. 그 확신 가운데 깊은 평강이 자리 잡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중요합니다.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들, 그러므로 아침부터 밤까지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 말씀이 딱 놓여 있고 그 말씀에 근거한 간절한 기도들이 여러분의 입술을 떠나지 않는 그런 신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좀 요약을 하자면, 기도는 하나님 말씀을 따르기 위한 동기와 목적에서 해야 된다라는 것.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삶의 시간 전체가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시간이 되어야 한다. 시편 기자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멀어진 세상이나 세상 사람들에게 겁먹거나 쫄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늘 우리와 더 가까이 하시며 임재하셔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 그렇게 기도할 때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과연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고 그 동일한 말씀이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확신이 생기게 될 거예요.